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의 긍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그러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애굽으로 향했을 때 잠시 잠깐 브엘세바에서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정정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맞습니까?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로 야곱의 그 언약을 붙잡고 요셉을 향해 애굽을 향해 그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야곱이 이제 죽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대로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그것을 바라보는 요셉이 하나님께서 진정 아버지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자기 또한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믿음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인데, 그러나 야곱이 죽고 그리고 그 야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요셉이 기대하게 되는데, 믿음을 가지고 소망하게 되는데, 그런데 뜬금없이 중간에서 형제들이 야곱을 두려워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 내용이 원래는 없고 야곱이 죽고 요셉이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 약속하셨던 그 언약 성취하시는 것을 보면서 요셉이 나도 또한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겠구나, 그렇게 내용이 연결이 되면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뜬금없는 형제들의 이야기를 삽입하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심이 어떠한 계획하심인가, 그리고 그 계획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눌 때에 믿음의 긍정이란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보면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죽고 야곱이 그 죽음으로 애곡하는 날이 칠십 일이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는데 향으로 처리하는 날이 사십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 부분은 무턱대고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은 당시 배경을 알고 이 구절을 읽는다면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구절입니다. 오십 장에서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야곱의 죽음에 대해서, 야곱의 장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구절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야곱의 죽음과 야곱의 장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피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사십 일이 향으로 처리하는데 이 사십 일 동안 향을 처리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당시 미라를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사십 일이었습니다. 향으로 처리하는 그런 기간은 바로 야곱을 미라로 만드는 기간입니다. 당시 미라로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만 만들었습니까? 바로와 같은 그러한 어떤 신성시 되어지는 사람만 그렇게 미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는 다 신상상이 있었기 때문에 신상시 되어지는 동물이 또 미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또 미라로 만들어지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되는 겁니다. 야곱이 미라로 만들어졌다, 사십 일 동안 향, 향처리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애굽에서 야곱이 대단한 사람으로 지금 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미라로 만들 만큼 신성시 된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곡하기를 칠십 일 동안 곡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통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장례를 치르게 되면은 아는 친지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 정도 장례를 치르게 되지만은 오늘 본문에서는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장례를 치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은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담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가나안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이 애통하는 것을 보고 말하기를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다 하였으므로 그 땅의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성경에 보게 되면은 애굽의 애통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에서도 해석하고 있는 것과 같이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애굽 사람으로 번역하는 것보다 애굽으로 번역하는 것이 좀 더 의미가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애굽의 큰 고통이다. 한 사람의 죽음으로 그 죽음의 애통이 한 가정에서 한 동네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국가적인 그러한 행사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죽음은 어떤 죽음이며 야곱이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어떤 지금 행렬입니까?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장면 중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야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 중에 애굽 모든 사람들이 그 뒤를 졸졸졸 따라다니, 따라가서 환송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있는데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애굽이 국가적인 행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의 행사도 아니요, 어떤 종교적인 행사도 아니요. 애굽의 다신사상의 어떤 그런 사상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 그 많은 종교 중에 한 종교 행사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도 아니고 한 국가가 움직이는 그러한 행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가나안 사람들이 아벨 미스라임 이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많은 사람들의 환송을 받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죽음 가운데 성취되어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면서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며 팡파레가 울리는 그러한 장면이다라는 것을 긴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지금은 비록 애굽 땅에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장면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야곱처럼 그런 믿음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 또한 그런 소망을 가지기에 나중에 뒤에 가서 나도 죽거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는 가운데에 뜬금없이 형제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을 두려워하는 형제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뜬금없는 같은 이야기지만 그러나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심은 어떤 계획하심이며 그리고 그 계획하심에 따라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 앞에 나와서 절하는 모습을 보았지만은 오늘 본문에서 요셉한테 절하는 장면은 특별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전에 형제들이 절했던 그 대상은 요셉이 요셉인 줄 모르고 애굽의 총리로만 알고 있었던 그러한 지식적인 배경 가운데에 절했던 절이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요셉이 요셉인 줄 알고 요셉이 두려워서 요셉 앞에 절하는 장면입니다. 야곱이 죽었기에 이제 자신을 어떻게 요셉으로부터 보호해줄 만한 어떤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했는지 요셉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지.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요셉이 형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구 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 말은 야곱이 라헬에게 한번 했던 이야기입니다. 레아가 아이를 숭숭 낳는 동안에 라헬은 자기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원통함을 야곱에게 풀 때 야곱이 했던 말이지요. 내가 하나님이랴. 오늘 본문에서도 그와 동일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대신 하리까. 이것을 원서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두려워할 때 요셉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뜻일까요?
뒤에 나오는 이십 절을 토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이십 절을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뜻 가운데 행하는 자입니다 라는 뜻을 품고 있는 말입니다. 왜 그런데 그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두려워하고 있는데 두려워하지 마소서. 나는 하나님께서 계획한 대로 뜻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왜 말했을까요? 비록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고 하지만은 나는 하나님께서 형들을 통해서 하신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선한 일들을 이루시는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께 나는 속한 자이기 때문에 당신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을 함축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당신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원서에 보면은 당신들은 나에게 악한 계획을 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선한 계획을 짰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들이 아무리 악한 계획을 짜고 요셉을 죽이려 하고 또 요셉을 갖다 팔고 그렇게 하여도 하나님은 선한 계획을 짜셨기 때문에, 선한 계획을 세우셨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지금의 자리에 있게 하셨다. 그뿐만 아니라 요셉을 자신, 요셉 자신을 애굽의 총리 자리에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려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형들 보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니이다. 우리가 한번 살면서 생각해 보면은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그러한 일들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나약함 때문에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떻게 감사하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과는 달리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긍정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긍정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은, 긍정의 마음을 가지면 그 긍정의 힘으로 어떤 일을 다시 행할 수 있다, 뭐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나를, 나를 향해서 세상은 악한 계획을 짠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나를 향해서 선한 계획을 짜셨기 때문에 그 선하신 계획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잘 될 것이라는 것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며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예배자로 세워져야 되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은혜 받았다 이야기하면 어떻게 보면 어떤 수련회나 어떤 계기가 되어서 어떤 집회를 통해서 어떤 오늘 은혜 많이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반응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찾아봅니다. 그러나 막상 나가서 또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면은 눈 감으면 은혜가 충만한데 눈을 뜨면은 또 앞에 장벽이 있는 것처럼 그러한 믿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한 계획을 나로 하여금 계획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가 당연히 우리가 긍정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당연히 긍정한, 긍정의 마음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반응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을 때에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올바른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에 대한 반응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은 자로서 확신을 가지는 자입니까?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돌아보았을 때에 정말 지금 비록 아닐지라도, 그래 하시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한 계획을 계획하셨으리라 믿고 감사하면서 나간다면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건강한 믿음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언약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졌습니다. 지금은 비록 어려운 가운데에, 기근 가운데에 여전히 여전히 애굽에 있지만은 말이 칠 년 기근이지 지금 우리가 당하는 기근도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보다 더한 기근을 지금 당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도 요셉이 긍정의 마음을 가졌던 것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하심을 계속 보았고 또 경험했고, 성경은 그 고난과 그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것이 은혜다, 축복이다, 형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형통을 우리가 참으로 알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요셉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러한 믿음의 긍정의 바탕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그러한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시기지만 이십사 절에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은 돌보시고 당신들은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은 요셉의 권속들에게 맹세를 시킵니다. 내가 만약에 죽어서 이곳에서 죽거든 나를 이곳에다 장사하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니 그곳으로 장사를 해라. 그곳에 나의 해골을 가져가다가 장사를 해라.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하나님이 당신을 돌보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을 돌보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돌보시고를 우리가 원서에서 보게 되면은 반드시 오셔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에게 오셔서 언약을 성취하신다. 이렇게 요셉은 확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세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근의 때입니다. 애굽에서 벗어나라야 벗어날 수 없는 기근의 때입니다. 벗어나면 기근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도저히 애굽을 벗어난다는 사-, 생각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셔서 반드시 오셔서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다시 인도하시리니 그때 나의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가서 장사해달라고, 그것을 맹세하라고, 주님 앞에서 약속하라고, 서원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히 말할 수 없는 것이지. 누가 들으면은 콧방귀 낄 만한 그런 어떤 소리입니다.
경제의 기근이 왔을 때에, 집안의 고난과 환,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반드시 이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쉬운 고백이 아니지요. 그러나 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믿을 때에 나를 그냥 이 자리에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을 믿을 때에 우리는 이것도 지나가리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아무리 나에게 악을 행하고 이렇게 뚫을래야 뚫리지 않고 저렇게 뚫을래야 뚫리지 않는 그러한 세상에서도, 막막한 그러한 세상에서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계획하신 그 선하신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 계획을 믿음, 믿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